경상북도 청도에 있는 이 마을은 신천지 교주 이만희의 생가가 있는 마을입니다. 아름답고 조용했던 이 마을에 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이 그림은 신천지 이만희 교주를 우상화하기 위한 자원봉사자들의 벽화입니다. 지금 보시는 벽화는 이만희가 신천지라는 소에 예수님을 태워가고 있는데 소에 탄 예수님이 신천지 복음나팔을 불고 있다는 그림입니다. 또한 이만희가 어린 시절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그림, 신천지가 완성되어 기뻐하는 그림 등 이만희 교주를 우상화하는 그림을 한 폭의 벽화로 그려놓았습니다. 먼저 신천지 자원봉사자들의 이만희 교주 우상화를 위한 담벼락 이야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천지 자원봉사자들이 지금까지 이만희 교주의 우상화를 위해 그린 벽화의 총 길이는 185km에 달합니다. 또한 25,906명의 자원봉사자들이 596개의 벽화 그림을 그려왔으며 신천지 담벼락 프로젝트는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처음에는 지역 주민들의 반응이 좋았으나 이단 신천지 종교의 그림인 것을 알아버린 주민들과 기독교 단체에서 신천지 흔적 지우기에 나서면서 예술적인 그림으로 바꿔나가는 사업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청도 풍각제일교회, 청도시찰, 대구동노회 산하교인들이 힘을 모아 마을 대부분을 새롭게 예술적 작품으로 벽화를 바꿨습니다. 하지만 심각한 문제는 벽화뿐만이 아닙니다. 이 기와 모양의 재실은 이만희가 태어났다고 주장하는 곳입니다. 현리리 마을 전체를 매입하여 성지화하는 작업을 진행 중이며 이곳 일대를 하나의 성지순례 코스로 지정하여 이만희 교주 우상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리리 마을에는 이만희 교주의 가묘가 있습니다. 이곳을 중심으로 성지화 작업을 진행하려 하고 있으며 그 일환으로 이 주변 일대의 땅을 매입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보시는 시설은 신천지 이만희교가 교육회관으로 사용하는 만남의 쉼터라는 장소입니다. 엄격한 경계와 함께 일반인 접근이 어려운 곳입니다. 그럼 이만희 신천지가 주장하는 황당한 성지 이야기를 들어보실까요? 보시는 다리는 이만희 교주가 다리를 건축하며 새마을 운동을 창시했다고 주장하는 현리교입니다.
다리를 건너면 최근 매입한 농지와 창고, 그리고 신천지 신도들이 조경을 마친 주택이 하나 있습니다. 이 주택은 신천지 성지순례 교육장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공장은 이만희 교주가 건축하면서 새마을 운동이 이곳부터 시작됐다고 선전선동하는 공장 건물입니다. 이 집은 마을 사람들이 가리키는 이만희 교주의 어린 시절 생가입니다. 지금은 폐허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마을 우측을 따라 흐르는 개천이 하나 있습니다. 이 개천에서 이만희가 무리를 걷고 부모 공양을 위해 물고기를 잡으러 왔을 때 아주머니와 아이들이 나타나 물고기를 잡아주던 이적이 일어났다고 주장하는 각북천입니다. 또한 청도에는 이만희 교주가 성령체를 만났다고 하는 바위가 있으며 여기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신천지 성지순례 필수 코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비슬산 일대 풍각면 현리리, 수월리를 거쳐 각북면까지 성지 벨트를 조성하는 이유는 이만희가 비슬산에서 머슴으로 살다가 나무를 하러 산에 올라 쉬고 있던 중 하늘에서 별들이 내려와서 이만희에게 계시하였다고 주장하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신천지 이만희 성지화 작업과 동시에 신천지 신도들이 이곳 현리마을 땅을 매입하여 주택을 짓고 모여들고 있습니다. 청도 현리마을이 신천지 신도들에 의해 전부 점령당하지 않을까 염려됩니다. 신천지 이만희 교주의 성지순례자들을 위한 토지 매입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주택은 성지순례자들을 위한 휴게 공간을 위해 매입한 주택으로 추정됩니다. 신천지의 현리리 마을 성지화 작업을 저지하기 위해 대구동노회 소속 교회들의 참여 속에 현리리 마을에서 다양한 봉사활동을 진행해왔습니다. 지역 주민들에게 이만희교회 실체를 알려드리고 지역 주민들과 힘을 합쳐 신천지 성지화 행태를 저지하기 위함입니다. 한국교회 성도님들의 성원과 기도를 부탁드리며 이만희교 성지화 행태를 저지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신천지 이만희 성지화 작업을 체계적으로 저지하기 위해 현리리의 이단 교육센터 및 현리교회를 세우기로 하고 토지를 매입하였습니다. 이렇게 이만희 교주의 신천지 성지화를 위한 이단 행동을 저지하기 위해 이단 예방교육센터 및 현리교회 건축헌금이 필요합니다. 한국교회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현리리 마을의 교회가 세워져 그 땅 가운데서 주님의 이름이 영광받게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